기능만 많은 워치는 이제 그만, 드디어 차고 싶어지는 스마트워치가 나왔네요. 갤럭시 워치 팔. 게다가 지금 출시 기념으로 무려 십이 퍼센트 세일 깔고 들어갑니다. 이런 찬스를 놓칠 순 없겠죠. 갤럭시 워치도 벌써 여덟 번째, 성능도 디자인도 모두 엄청나게 개선돼서 기능면으로 걱정은 없으실 테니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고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할인 정보부터 바로 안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부터 체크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갤럭시 워치 팔의 판매가는 사십일만 구천 원입니다. 하지만 지금 쿠팡 할인을 무려 사만 오천오백 원이나 받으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추가로 카드 할인도 삼천칠백사십 원 받으셔서 모든 할인을 다 받으면 무려 삼십육만 구천칠백칠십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사십일만 구천 원짜리 갤럭시 워치 팔을 삼십육만 구천칠백칠십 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 정보 아닙니까? 무려 사만 구천이백삼십 원이나 할인 받을 수 있네요. 거기에 지금이라면 최대 일만 팔천육백칠십오 원의 쿠팡 캐시도 적립받으실 수 있으니 꼭 챙기시고요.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구매 결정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스마트워치가 유행한다길래 저렴한 거 한 번쯤 샀다가 서랍에 넣어둔 경험 있으시죠? 생각보다 무겁고 화면은 햇빛에 안 보이고 디자인은 어딘가 아쉽고 그래서 역시 난 시계랑 안 맞아 하고 포기한 분들 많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분들일수록 이번 갤럭시 워치 팔을 꼭 한번 보셔야 합니다. 이 워치는 그냥 기능 많은 시계가 아닙니다. 기능, 디자인, 착용감, 건강관리까지 딱 내 일상에 맞게 설계된 진짜 웨어러블이에요. 화려한 말보다 직접 느껴보면 압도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갤럭시 팔의 특별함을 소개해드릴게요. 세계 최초 항산화 지수 측정. 먼저 세계 최초로 항산화 수치를 측정합니다. 엄지손가락만 워치에 대면 내 피부 속 항산화 상태를 바로 확인할 수 있죠. 이제 내가 진짜 건강하게 살고 있는가 데이터로 체크하세요. 삼천 니트 디스플레이. 두 번째, 화면 밝기 무려 삼천 니트. 한낮 운동 중에도 햇살 가득한 창가에서도 화면이 그대로 선명하게 보입니다. 예전 워치처럼 고개 돌려가며 화면 확인할 일 없습니다. 러닝 코칭과 레벨 테스트. 세 번째, 나만의 러닝 코치가 생깁니다. 십 단계 러닝 레벨 테스트와 삼에서 오 주 맞춤 코칭 제공. 그냥 얼마나 뛰었나가 아니라 지금 내 컨디션에 맞는 페이스로 훈련이 가능해요. 심박수 실시간 분석까지 지원합니다. 구글 제미나이의 탑재. 네 번째는 똑똑함의 끝판왕 갤럭시 에이아이와 구글 제미나이가 만나서 새로운 시너지 효과를 발휘합니다. 헤이 구글이라고 말하면 날씨부터 플레이리스트, 검색까지 손목에서 바로 에이아이가 도와줍니다. 디자인 and 착용감. 마지막, 디자인은 그야말로 작품입니다. 팔 점 육 밀리미터의 초슬림 바디, 부드럽게 감기는 쿠션형 실루엣, 시계다운 존재감, 동시에 차고 싶게 만드는 매력이 있어요. 사십 밀리미터와 사십사 밀리미터 두 가지 사이즈, 실버와 그라파이트 컬러 모두 실물은 정말 예쁩니다. 여기까지 갤럭시 워치 팔을 설명해드렸는데요. 이 매력적인 제품을 역대급 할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지금이 가장 슬림하고 똑똑한 워치를 만날 시간입니다. 갤럭시 워치 팔, 오늘부터 손목 위에서 시작되는 스마트한 하루를 경험해보세요. 갤럭시를 차는 순간 당신의 일상도 달라질 겁니다. 스마트 시계로 스마트한 일상 보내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